Hello, 안녕하세요. 예전에 손흥민과 사진 찍은 우야노입니다. 손흥민의 아이스크림 광고 은근 중독성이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광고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면
손흥민 선수 납치 후 강요에 의한 광고 촬영이라면 경기 도중 슈퍼콘 세러머니를 보여주세요. 힘들 때 웃는 게 인류라던데 손흥민 선수 인류 맞네요. 프로의식 후덜덜.
이렇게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렇다면 이 광고를 본 해외 토트넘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손흥민은 훌륭한 축구선수야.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렇게 훌륭한 댄서는 아니구나. 거짓말이 아니라 이 광고 노래가 아침 내내 내 머릿속에 맴돌고 있어. 손흥민은 나를 항상 웃게 만들어. 이 광고 못 봐주겠어. 하지만 난 손흥민을 사랑해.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데 이거? 치즈가 촌스러운, 과도하게 귀여운 등의 뜻인데 문맥상 귀여움이 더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노래를 발매해야 해. 왜 이 영상 보는 것을 멈출 수가 없지? 손흥민이 아이스크림 광고에 나올 것이라고 내가 예상했냐고? 아니, 내가 감명받았냐고? 어, 레알. 손흥민 춤 실력 십 점 만점에 십 점. 분명히 영상을 편집했을 거야. 손흥민이 아이스크림 한 입 먹고 뱉는 사이에. 저걸 아이스코리암으로 불러도 될 것 같아. 어우, 아주 썰렁하네요. 나는 이 대화에서 빠질게. I will get my coat. 직역하면 내 코트를 가지러 갈게 로 해석되는데 보통 어색하거나 썰렁한 상황에서 벗어날 때 쓰이는 용어입니다. 광고를 보면 손흥민도 은근 즐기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이 광고 영상을 봤을 에릭센의 반응을 봐야겠어. 손흥민이 에릭센 옆에 앉아있는 상황이라면 더 좋고 정말 웃길 거야. 그리고 나는 손흥민이 이 아이스크림 광고 춤을 골 세레머니로 하는 것을 보고 싶어. 그러니까 손흥민의 얼굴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을 살 수 있다 이 말이지. 이 아이스크림 경기장에서 팔아줘. 그들은 이 아이스크림을 토트넘 경기장에서 팔아야 해. 어, 이런 반응 보면 진짜로 빙그레가 토트넘 경기장 가서 이 아이스크림 팔아야겠는데요. 손흥민의 새로운 골 세레머니다. 지금까지 내가 들어본 바삭바삭한 소리 중 가장 사기야. 돈 많이 벌어 손흥민. 우리는 알아. 토트넘이 너에게 충분한 연봉을 주지 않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make the paper는 제가 알기로 속어로 어, 돈을 벌다는 뜻입니다. 좋았어 손흥민. 진짜 웃겨. 너무 좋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제작하는 스포츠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See you later!